안녕하십니까. MD 미션스쿨의 조래을 목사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나 4장 11절 말씀입니다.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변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예, 이 말씀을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나의 기도는 내가 받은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라는 2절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요나는 큰 물고기 뱃속의 고난의 장소에서 여호와께 부르짖습니다. 그 고난의 상황은 3절과 5절 및 6절의 앞부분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깊은 바다 가운데로 던져졌고 큰 물이 자신을 둘러싸고 큰 파도와 큰 물결이 위에서 넘쳐나고 물이 영혼까지 둘러쓰며 깊음이 에워싸고 바닷물이 머리를 감싸고 그로 인해 자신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으며 땅의 빗장으로 오랫동안 막았다라고 합니다. 자신의 고난의 현장을 주님께 부르짖은 것입니다. 그렇지만 요나의 기도에는 자신이 고난받고 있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불평하는 것이 아닙니다. 요나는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라고 하죠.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라고 또 합니다. 요나는 자신에게 닥친 고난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불순종으로 인한 고난에 주님께서 그러하시더라도 오직 주님만 바라보겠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자신의 생명을 구원하여 주심에 감사하기도 합니다. 물고기 뱃속에 있으면서도 감사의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8절과 9절에서 자신은 주님께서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며 맹세한 것을 갚겠다고 기도합니다. 그런 감사의 기도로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나오게 되죠. 고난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나와서 감사의 기도를 드린 것이 아니라 뱃속에 있을 때, 물고기 뱃속에 있을 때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지만 요나는 니느웨에 베푸신 하나님의 자비의 마음이 몹시 상했습니다. 4장 2절에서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하면서 공의 하나님이신데 니느웨 재앙을 내리지 않으시는 것에 대해서 스스로 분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나는 스스로 분해 죽겠다고 하는 것이죠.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낫겠다고 세 번씩이나 요나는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요나에게 방덩쿨로 이해시키며 하시는 말씀이 요나서 마지막 장 마지막 절입니다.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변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라고 하시죠. 하나님께서는 요나도 니느웨도 버리지 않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사랑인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도 저도 버리지 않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하심입니다. 그러한 주님의 사랑을 풍성히 누리며 주님께 나아가고 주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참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MD 미션스쿨의 조래을 목사였습니다.